예, 방금 지난 편은 경주 최북단, 예, 왕릉들 중에 최북단에 있는 거의 그런 정도고, 예, 여기는 최남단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되네요. 그러니까 그 앞에 보셨던 거기가 이제 진덕왕릉은 아니고, 만약에 거기가 신덕, 아니, 그러니까 신무 왕릉이면, 예, 여기는 이제 원성왕릉이 맞고요. 예, 둘 다 제 직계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물계는 이렇게 다 삐쭉빼쭉 이렇게 다 갈라져 있어요. 예, 중간에 뭐 무열왕릉이나 이렇게 떡 차지하고 있지. 보세요. 사실 여기가 유명하기는 하지만 이 보시면은 보세요. 산골짜기잖아요, 여기. 그러니까 이런 식이라니까요. 예. 사람들이 요 왕릉은 보여주는데 그 주변 잘 안 보여주잖아요. 근데 여기는 보세요. 여기 뒤쪽에 완전 여기 시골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예, 여기는 이제 잘 되어 있죠. 이번 시간에는 괘릉, 문무왕릉, 원성왕릉, 예, 이런 제목으로 이곳 경주 원성왕릉에 왔습니다. 이곳은 신라 원성왕 김경신, 예, 기역 아니고요, 니은입니다. 예, 김경신의 능입니다. 예, 괘릉이라고도 하죠. 괘릉은 능역 내 서역인 그 석상들의 유명세로 인해서 오래전부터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예, 괘릉은 사적 26호로 신라식의 12지신상을 갖춘 왕릉 가운데 가장 우수한 왕릉입니다. 예, 이 무덤은 당나라의 능묘제도를 기본으로 해서 둘레돌에 신라식의 가장 완비된 형식을 갖추고 있습니다. 조각 수법은 신라왕릉 가운데서 가장 우수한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예, 괘릉이라고 부르는 건요, 무덤의 구덩이를 팔 때 물이 개어 너를 걸어 묻었다는 속설에 따른 것이죠. 예, 왕은 그 독서 출신과를 두어 이 제도로 인재를 뽑았는데 기왕 들어온 거 내치지 않고 그냥 이어갔다 하겠습니다. 발전을 더해주었고요. 흥미로운 것은 벽골제를 고치기도 했다는 사실인데요. 예, 계속해서 다룰 그 석씨 편에 벽골제를 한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원성왕릉은 근래 일기 시작한 실크로드에 대한 관심으로 능의 무인석과 돌사자가 크게 주목받았습니다.
저 앞에 보시면은 무인석이 있고 저 안쪽에 이제 문인석이 있죠. 이거 무인석은 소그드인의 형상으로, 그리고 이제 그 돌사자, 보시면 돌사자 있잖아요. 돌사자는 산예로 상징되는 서역에서 들여온 풍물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문화유산 답사에 대한 관심이 고조되면서 나온 경주 유적에 관한 답사지에 괘릉과 관련된 내용은 필수적으로 소개되어 있습니다. 구한말인 19세기 후반에는 연재 송병선 선생이 이곳을 지나면서 괘릉을 기록한 견문록이 등장하는데요. 그는 괘릉을 문무왕릉이라고 단정짓죠. 이후 이곳을 찾는 이들은 문무왕릉을 본 것으로 기록하죠. 그러나 1906년 금소룡이 대학원생으로 십수일 동안 경주를 방문합니다. 이때 괘릉을 지나면서 능 앞에 신라 문무왕릉이라고 쓴 말뚝을 보는데요. 금소룡은 이 말뚝의 표지가 당시 경주 인사들의 생각이 덧붙여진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후 자신의 저술 여러 곳에서 괘릉에 대해 언급하면서 원성왕릉이 문무왕릉으로 잘못 알려져 있다고 지적을 하죠. 그는 자신의 책에서 현재 경주 인사가 이를 문무왕릉이라고 표시해 놓은 것은 나라가 쇠망의 지식 또한 떨어진 결과일까라고 하여 1905년에 경주의 괘릉을 문무왕릉으로 표지판에 써놓은 것에 대해서 비판하고 있습니다. 특히 문무왕릉비와 관련지어 더욱 비판의 강도를 높이고 있는데요. 금소룡 방문 이후에도 경주에서는 의문을 가지면서도 괘릉을 문무왕릉으로 보았습니다. 그러다가 1960년대 조사단의 조사로 괘릉이 원성왕릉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계기가 됩니다. 괘릉이라는 표현 대신에 원성왕릉이라고 표현을 하게 된 거죠. 괘릉이라는 말은 조선 후기에 생겨난 것입니다. 문무왕릉으로 굳어지게 된 시기는 조선 정조 이후입니다. 화장을 하고 산골 내지 장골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경주 사대부들이 이제 경주에서 제일 잘 조성되어 있는 신라왕릉 가운데 괘릉을 선택해 이를 문무왕릉으로 만들어낸 것으로 봅니다. 예, 무열왕릉은 있는데 이 문무왕릉은 없으니까 정한 거라 보죠.
예, 원성왕릉은 흥덕왕릉과 함께 하대 신라왕릉의 능원 양식이 잘 보존된 양대 산맥입니다. 예, 물론 여기가 흥덕왕릉보다 유명하고요. 예, 정비도 잘 돼 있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그 외진데도 아니니까. 예, 지금 바로 코앞에 보이시는 게 이제 화표석이고요. 뭐 인도 아쇼카에서 가져왔다는 말이 있어요. 예, 화표석. 그 다음에 이제 요 바로 뒤쪽이 이게 이제 그 소그드인으로 보이는, 예, 석상이 되겠습니다. 그 임영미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그 뭐 불교 사천왕 아니냐 상, 예, 그러면서 이렇게 무조건 그 한중일 바깥으로의 그런 생각들은 다 이렇게 그 제해버리는, 예. 하지만 그 여자분도 결국에는 뭐다? 여기가 원성왕릉이라고 인정을 했죠. 어쨌든 근데 그거는 이제 그 불교 양식이 아니냐. 근데 보시다시피, 예. 그래서 이거는 아랍식이고요. 뭐 간단하게 쉽게 말해서. 그리고 저 안쪽에 문인석, 이건 중국식. 예. 그리고 여기 뒤에 여기는 이제 돌사자상. 예. 이거는 돌사자상이고, 그 조선왕릉 같은 경우는 이제 귀어지죠. 그리고 이제 상징적으로, 그러니까 신라왕릉은 사실적 표현이 특징이라면은, 예, 조선왕릉은 상징적 표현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비도 잘 돼 있고 외진데도 아니니까, 예, 여기가 더 이제 흥덕왕릉보다 유명하다. 근데 그 실제 그 뭐 출토된 거, 예, 그런 걸로 보자면은, 예, 그 흥덕왕릉이 이제 더, 예, 확실히 그 쐐기를 박는 그런 건데, 이제 여기도 쐐기를 박아버렸어요. 예, 그래서 흥덕왕릉에 이어서 쐐기 박힌 게 되겠습니다. 예, 무열왕릉, 뭐 흥덕왕릉 딱 요 정도. 예, 해서 이렇게 그 쐐기 박은 게 되겠고요. 연이어서 이제 무열 흥덕 요 정도에서 이제 문무와 원성이 이렇게 같이 이렇게 쐐기 박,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예. 어쨌든 정비도 잘 돼 있고, 예, 외진데도 아니고, 예, 상대적으로요. 교통도 국도변 바로 옆이라서 좋은 편이어서 이 경주 외곽지대 신라왕릉 중에서는 방문객이 가장 많은 편이라는데요.
고려와 조선의 능호는 모두 시호법에 따라 정해진 것인데 반해서 이 괘릉은 시호법을 따른 능호가 아닙니다. 원래 이곳에는 절의 연못이 있었는데 메워서 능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근데 샘이 솟는 곳이다 보니까 물이 개어서 왕의 유고를 바닥에 그대로 안치하지 못해 양쪽으로 관을 거는 장치를 만들고 거기에 유고를 안치한 것이다. 그래서 걸 괴자를 써서 괘릉이라고 불렀다죠. 현재도 능 주위는 항상 축축한 편인데요. 오늘날에도 이 괘릉에 가면 능 뒤편으로 깎은 석축에서 물이 흐르는데, 물줄기를 돌리기 위해서 수로를 따로 만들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딱 그 지형을 보니까 물 이렇게 새겠네요. 그러니까 이 물이 빠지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았다. 그런 것을 또 알 수가 있고요. 요즘 기준에서 보면 이게 흉당이죠. 근데 그 풍수지리학이라는 것 자체가 이 남한려초 때 들어왔으니까 이게 시작이 되니까 당시 그 신라인들의 그 기준은 독특하지 않았는가, 달랐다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당시 명당에 대한 기준이 달랐거나 아니면 풍수지리 자체가 신라 말기에 중국에서 새로 유입되는 거니까 이 풍수지리를 챙기지 않은 신라와 그다음에 풍수지리를 챙긴 고려 조선, 자연스레 비교가 되죠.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일반 사람들은 이제 조선왕릉에 대해서만 잘 알잖아요. 조선왕릉에 대해서만 잘 압니다. 신라왕릉은 일부러 이곳까지 여러분이 오셔서 봐야 되는 거죠. 근데 여기까지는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근데 고려왕릉은 어떻게 되느냐? 북한에 많죠, 남보다. 막혀 있어서 못 가죠. 이제 한국사적 관심인데 고려왕릉도 한번 봐보고 싶네요. 고려왕릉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공민왕릉, 그 현릉인가? 저 이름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 보면은 이게 왕릉이 앞으로 더 이렇게 육각형으로 쫙쫙 이렇게 돼 있으면서 그 양 이렇게 여기 삥 둘러서 이제 막 호랑이상인가요? 딱딱 뭐 고대도 아니고, 고려대 안암 캠퍼스.
뭐 그런 형태죠. 어쨌든 남한에는 이제 주로가 아니구나. 예, 남한의 신라왕릉은 다 있고요. 예, 조선왕릉은 이제 그 2대 정종릉이 이제 북한에 있습니다. 고려는 이제 북한에 많이 있죠. 그 대몽항쟁 때 피난온 왕들 능 외에는, 그리고 마지막 공양릉, 예, 거기만 빼고는 고려는 이렇게 남한에 약간 있네요. 어쨌든 그거는 다 찍었으니까 예전 편에서. 그래서 이 신라시대와 고려조선시대 사이에는 이제 그 사고와 가치관이 달랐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그 신라 왕릉 중에 이곳이 이제 완성도가 높기로 유명한데, 그것은 이제 12지신상이나 여러 석물도 한몫했다는 거. 근데 여기 보시면 석물은 없잖아. 예. 12지신상인데 이렇게 석면에 조각한 형태가 되어 있네요. 예, 그러면 이제 신라 하대입니다. 얘가 하대 시작이죠. 원성왕이. 그러니까 하대로 이제 들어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돈이 이제 없나 봐. 예. 그래서 그 무열왕 이전이라고 해야 되나? 예, 시대 왕릉은 능원이 간략하고요. 더 이후, 그 원성왕 이후 시대는 이제 왕권 약화로 다시 단순화되죠. 예, 원성왕릉은 당나라 능묘제를 받아들여 조성한 왕릉입니다. 이 중에 저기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문인상, 무인상이 있었잖아요. 그거는 이제 그 흥덕왕릉 석상들보다 생동감을 갖고 있고요. 역동적인 사실성을 나타낸 대표적인 조각품들로 신라 조각사를 연구하는 데 중요한 비중을 차지합니다. 아울러 8세기에 이상적 사실 조각과 함께 당대 찬란한 신라 문화의 진수를 알려주는 귀중한 자료입니다. 후대 조선왕릉 무인석은 형식적인 표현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실제 인물을 조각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조선왕릉에서는 호랑이가 왕릉 주변에 세워져 있는데 반해서 이곳에는 사자상을 세워놓고 있죠. 사자상을 세워놓고 있는데 저 아래쪽에 저렇게 있네요. 그 이제 북한 같은 경우는 이제 왕릉 여기 바로 이렇게 삥 둘리면서 이렇게 호랑이가 있거든요.
아울러서 그 8세기의 이상적인 사실 조각과 함께 당대 찬란한 신라 문화의 진수를 알려주는 귀중한 자료가 되겠습니다. 후대 조선왕릉 무인석은 형식적인 표현을 하고 있는데 비해서 이제 신라왕릉은 이곳에서 보시면 이제 실제 인물을 조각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임영미 교수 설은요, 사실 그 그냥 한 개인설이고, 예, 일반적으로, 예, 대체적으로는 이제 서역인으로 보죠. 예. 그러니까 일반 역사학은 좀 대체적인 그런 게 중요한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신학은 예외적인 게 중요해요. 예, exceptional에 매우 민감한 게 신학이고 종교고, 그 한 개의 예외, 예, 그게 중요한 거고, 이제 <clears throat> 일반 사학은 이렇게 보니까 이거는 이제 아무래도 그 대체적인 거, 예, 그런 거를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선왕릉에서는 호랑이가 세워진 데 반해서 여기는 사자상을 세워놓고 있고, 조선왕릉은 사실적 표현은 줄어들고 상징적인 모습들을 하고 있죠. 예, 무천년인가요? 예, 아까 전에 보시면 이곳 입구에는 그 한 쌍의 화표석이 있었죠. 예, 그래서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예, 헌덕왕릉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천으로 갑시다. 예, 알천 그러니까 양산촌. 예, 갑자기 알평 생각이 나는데 아무튼 목적지로 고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저 보여드리고요. 마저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 오니까 왕릉다운 왕릉을 이제 좀 이렇게 보이는 것 같네요. 진짜 뭐랄까 유적지에 온 것 같습니다. 예, 앞서 거기 보세요. 예, 그런 식이라니까요. 신라왕릉이 이게 제대로 딱 이렇게 돼 있는 게 잘 없어요. 이 신라는 고려나 조선하고 다르죠. 한씨족이 일대 태조 때부터 끝에까지 쫙 가는 게 아니니까, 예, 다른 기준으로 역사를 바라보아야 된다. 예, 고구려면 몰라. 백제와 신라는 다른 관점 기준으로 봐야 된다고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